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팔월 일일 금요일 아침 말씀 시간입니다. 이 아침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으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보좌에 앉으신 이가 이르시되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하시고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이기는 자는 그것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아멘. 세상 역사의 종착점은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사람들은 그 모습을 상상하며 영화나 드라마 혹은 판타지 소설이나 미래를 점치는 점술을 통해 이럴 것이다 하는 식으로 묘사합니다. 다분히 빈약한 근거를 토대로 만들어진 초월적이고 비현실적이며 특히 성도들에게는 비성경적인 가치관으로 꾸며진 이야기들이 대부분입니다. 이런 이야기는 한편으론 세상 끝날에 대한 관심과 흥미 그리고 호기심을 주면서 다른 한편으로는 그날에 자신의 운명이 절망적이지는 않을까 하는 염려를 주기도 합니다.
하지만 성도들은 그 점에 있어서 세상 사람들과는 확연히 다릅니다. 세상 사람들은 세상의 종말에 대하여 이럴 것이다 하는 추측으로 살아가지만 성도들은 세상의 종말에 대하여 이렇다 하는 확신으로 살기 때문입니다. 성도들은 요한의 기록이 판타지가 아니라 사실인 것을 믿습니다. 까닭에 성도들은 그날을 염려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새 하늘과 새 땅에서 기뻐하고 감사하며 감격하리라 확실히 믿기 때문입니다. 그날의 장면을 요한이 미리 보고 이렇게 서술합니다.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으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요한이 본 새 하늘과 새 땅은 이전에 보지 못했던 환경입니다. 푸르른 바다도 더 이상 없습니다. 왜 없을까요? 바닷속으로 깊이 들어가면 갈수록 바다는 투영되는 빛의 양이 그만큼 작아져서 더욱 어둡고 캄캄해집니다. 그런 어두움을 내포하기에 바다는 새 하늘과 새 땅에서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는 수영을 즐기는 성도들에게는 아쉬운 소식이지만 수영이 주는 즐거움보다 비교도 되지 않을 만큼의 큰 즐거움이 새 하늘과 새 땅에 사는 성도들에게 주어집니다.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에 세 가지가 나타납니다. 그중 하나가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입니다. 이 성은 솜씨 좋은 사람들이 땅에서 건축하는 도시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직접 건축하셔서 하늘로부터 이 땅에 내리는 도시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칠 장과 십팔 장에 등장하는 바벨론이 음녀의 도시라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새 예루살렘은 거룩하신 하나님의 도시입니다. 이 도시를 두고 요한은 이 절에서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했습니다.
결혼식장에서 볼 수 있는 아름다운 신부의 모습처럼 새 예루살렘은 하나님이 펼치시는 새 하늘과 새 땅에서 하늘로부터 내려와 세워집니다. 재림하시는 예수님을 신랑으로 여기고 그 신랑을 맞이하는 성도를 신부라 비유해 볼 때 우리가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과 같이 거룩하고 아름다운 신부가 되어 예수님과 더불어 새 하늘과 새 땅에서 영원히 사는 복된 존재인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 기쁨과 감격 그리고 즐거움을 과연 무엇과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성도가 누리는 두 번째 즐거움은 하나님의 장막이 성도들과 함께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텐트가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에 세워져서 성도들은 누구나 하나님과 함께 사는 놀라운 경험을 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시는 놀라운 삶. 이 삶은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장막, 곧 텐트를 중심으로 살았던 삶과는 전혀 다른 차원의 삶입니다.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텐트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것이었다면 새 하늘과 새 땅에 임하는 하나님의 장막은 하나님의 임재의 생생한 현장입니다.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의 삶 중심에 하나님의 텐트뿐만 아니라 이후 하나님의 성전까지 짓고 살았지만 그들의 죄악과 허물 그리고 연약함과 무능력으로 눈물 흘릴 일들이 참 많았고 사망이 누구에게나 찾아와 애통하는 일과 곡하는 일이나 아픈 일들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텐트를 중심으로 새 하늘과 새 땅에 사는 백성들의 삶에는 전혀 그런 일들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생생하게 함께 하시기에 성도들은 더 이상 눈에서 눈물을 흘릴 일이 없습니다. 사망도 없으니 애통하거나 곡하는 일도 없고 아플 일도 없습니다. 새 하늘과 새 땅 이전의 삶과는 전혀 다른 삶이 성도들에게 펼쳐진 까닭입니다. 이 얼마나 기쁘고 즐거운 일입니까? 이를 두고 보좌에 앉으신 이가 하시는 말씀을 요한이 듣고 이렇게 기록합니다. 오 절입니다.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하나님의 텐트와 함께 사는 성도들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을 수 있고 참되다는 사실을 피부로 체험합니다. 이를 기록한 요한의 심정을 우리가 조금이라도 이해할 수만 있다면 우리는 이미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을 통하여 만물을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따라 새 하늘과 새 땅에서 새 예루살렘 성과 하나님의 장막이 바로 우리를 위해 준비된 하나님의 선물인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이 또한 기쁘고 즐거운 일이 아니겠습니까? 성도들이 누리는 마지막 세 번째 즐거움은 성도들에게 주어지는 영원한 생명수입니다. 요한은 또 주의 음성을 듣습니다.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육 절 처음에 시작하는 이루었도다 하는 말을 직역하면 모든 것들이 존재하게 되었다라는 말입니다. 만물을 새롭게 하시려는 뜻을 하나님이 이루어내신 것을 뜻합니다. 그분은 알파와 오메가, 처음과 마지막이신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 위대하신 하나님이 생명수를 목마른 자들에게 값없이 주십니다. 그 목마른 자들은 누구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목말라 하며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놓지 않는 성도들입니다. 이들은 마침내 하나님과 함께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사탄과의 싸움에서 승리하는 자들입니다. 이렇듯 이기는 자는 생명수를 상속으로 받고 하나님은 그들의 하나님으로서, 성도들은 하나님의 자녀들로서 영원히 함께 살아가게 됩니다. 생명수를 얻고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살게 되니 이 얼마나 기쁘고 즐거운 일입니까? 이 세 가지, 곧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을 누리고 하나님의 텐트에서 하나님과 함께 살며 영원한 생명수를 상속받는 것은 새 하늘과 새 땅에 사는 성도들이 누리고 감격스러워하고 놀라워할 참으로 큰 기쁨입니다. 이 기쁨이 비록 미래의 일이지만 성령이 우리와 내주하시기에 우리는 그 미래의 일들을 현실에도 미리 맛볼 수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이것입니다. 우리가 성령 하나님의 은혜를 통하여 매일 성화되어가는 모습으로 정결한 신부가 되어 우리의 남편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기를 기다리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디 이뿐만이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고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신 사실을 우리가 매일매일 매 순간 경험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자는 그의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말씀하신 예수님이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그 말씀을 이루어 주시지 않으셨습니까? 이런 믿음 어린 우리의 삶은 요한이 말하는 둘째 사망, 곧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질 죄인들에게는 불가능한 삶입니다. 그러니 우리 성도들의 삶이 얼마나 복된 삶인지 우리는 다시 한번 오늘 본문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아직 새 하늘과 새 땅에서 살고 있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셔서 그 만물을 새롭게 해주실 그때를 기다리며 지금도 살아가고 있습니다. 까닭에 우리는 우리의 현실에서 눈물이 마르지 않는 상황을 겪고 사망이 주는 어두움에 놓이기도 하며 애통할 일과 애곡할 일들이 많고 아프고 고통스러운 일로 힘겨워합니다. 그러나 이는 오래가지 않습니다. 어느 지혜자가 이 또한 지나가리라 했듯이 그날이 오면 우리는 사 절 하반절의 말씀을 따라 이전 것들은 다 지나갔습니다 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모두 다가올 새 하늘과 새 땅을 기대합시다. 우리는 거룩한 새 예루살렘 성에서 세상 누구보다 아름다운 신부로 꽃단장하고 오실 예수님을 신랑으로 맞이할 것입니다. 또 하나님의 텐트에서 하나님과 함께 있으며 눈물도 사망도 애통도 곡도 그리고 아픔도 없는 삶을 누릴 것이고 생명수를 상속받아 영원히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것입니다. 이렇게 만물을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반드시 우리 앞에 펼쳐질 것입니다. 이 약속은 신실하고 참됩니다. 바라기는 오늘도 이 약속을 붙잡고 그날을 향해 성령과 함께 동행하는 우리가 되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 역사의 종착점을 성경을 통해서 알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있을 새 하늘과 새 땅, 곧 하나님께서 만물을 새롭게 하시는 그 놀라운 역사에 우리를 초대해 주시고 그 큰 은혜를 몸소 누릴 수 있게 하시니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이제 앞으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갈 그 날들을 생각해 볼 때 오늘 우리의 눈물과 아픔과 고통은 그저 잠시 지나가는 과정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과정을 지나는 모든 성도들에게 이 귀한 말씀을 통하여 힘을 더하여 주옵시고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마지막 날 주님을 만나 뵈올 때 우리의 모든 눈물을 닦아주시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말씀 그대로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습니다 하며 주님을 찬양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몸이 아프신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주님께서 만나주시고 이 말씀을 통하여 믿음 더하여 주옵시며 회복시켜 주옵소서. 삶의 여러 문제 주님 앞에 내어놓고 기도하는 하나님 백성들 하나하나마다 응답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경험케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택하신 백성들과 함께 하시며 은혜 주심을 감사드리옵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성령과 함께 저 천성을 향하여 힘차게 나아가시는 귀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